대학, 아, 우리 남부대학연합지교회 에, 또 렘넌트 연합 다락방으로 인도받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clears throat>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clears throat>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남부 어, 대학 연합지교회로 또 렘넌트 연합 다락방으로 인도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어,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어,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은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말씀의 능력에 예, 사로잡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이 어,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삶의 가장 첫 단추가 어, 예배와 말씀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서 내 삶의 주인이 그리스도가 되실 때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서 나를 절대 여정으로 또 절대 목표 속으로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는 절대 제자로 인도하심을 체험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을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누리게 하시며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의 충만함 누리는 서밋 타임을 통하여서 일곱 렘넌트가 가졌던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응답을 항상 누리며 이십사 시 주님과 동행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칠 절에서 구 절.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가장 아는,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어, 오늘 렘넌트 전도학 계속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어, 렘넌트 전도학 생각을 바르게 누려라입니다. 어, 이번 세계 렘넌트 리더 수련회 때도 어, 우리 렘넌트들의 생각이 기도인데 에, 기도 이십사, 기도 이십사의 비밀을 누릴 때 하나님께서는 어, 그 사람을 통해서 중요한 언약을 성취해 나가신다고 했죠. 그래서 어, 최고의 응답 중 응답이 어, 기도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라고 이번 렘넌트 리더 수련회 때 예, 말씀을 주셨는데, 어, 그래서 그만큼 우리 렘넌트들이 내가 지금 무엇을 담고 있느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그것이 결국 우리의 인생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바울의 고백을 보니까 아, 내가 나에게 유익했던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를 알고 나서부터는 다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겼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만약에 이 결론이 났다, 그럼 여러분들은 분명히 시대 살릴 전도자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죠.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처음 얘기했던 것처럼 응답 중에 응답은 결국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비밀을 누리는 방법이 뭐죠? 바로 기도지 않습니까? 기도. 어, 그래서 이사야서 육십이 장 특별히 육 절 말씀은 뭐라고 됐냐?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어, 칠 절에 보니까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 <coughs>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은 내가 계속 기억하기 위해서 전화도 하고 연락도 하고 만나기도 하고 또 뭐 카톡도 하고 페이스북도 하고 인스타그램도 하고, 그죠? 왜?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니까 계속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에 보면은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어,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나를 어필하고 있냐. 하나님이 나라는 존재를 기억하시도록 내가 계속 하나님께 소통하고 있는가. 어, 그래서 여러분에게 있어서 응답 중 응답은 여러분에게 좋은 결과나 어떤 응답이나 또 눈에 보이는 어떤 자리에 가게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기도가 여러분 삶의 중요한 이제 시스템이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시스템이 기도 시스템이 되면은 여러분에게 정시 기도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시간을 정해놓고 계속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또 지혜를 얻고, 그래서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붙잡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 정시 기도가 계속 되어질 때에 뭐가 오게 되죠? 그때부터 이제 이십사 무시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의 삶이 기도가 되고 기도가 여러분의 삶이 되는, 여러분이 보고 듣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영혼 속에는 이게 계속 담기고 있거든요. 사람의 소리도 들리고 또 세상의 여러 가지 많은 정보, 또 뭐 여러 가지 막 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의 이 영혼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 어, 그래서 무엇을 담고 있느냐가 그 사람의 인생이 좌우가 되겠죠. 그, 그 사람의 말, 행동, 또 그 사람의 인생 자체가 결국 그 사람에게 담겨 있는 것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게 렘넌트 때 이제 인턴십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자, 인턴십이란 뭐냐? 바로 내가 아직 하지는 않는데 미리 어, 보는 것이죠. 그래서 뭐 어, <clears throat> 여러분 학교에서 뭐 이렇게 초등학교나 중학교 이런 데 수학여행 간다, 또 무슨 역사 탐방 간다, 또 내가 이제 어떤 직업을 가졌으면은 그 직업과 관련된 어떤 회사를 가본다. 이제 그런 걸 이제 인턴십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에게 있어서 이제 렘넌트에게 있어서 인턴십의 개념은 조금 세상적이랑 다른 게 미리 보는데 뭘 통해서 미리 보느냐? 말씀을 통해서 나의 미래를 먼저 보는, 미리 답을 얻는 것이죠. <clears throat> 또한 어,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미래를 보게 되면은 실제적으로 이 말씀이 체험되기 시작하죠. 어, 어떤 렘넌트가 공부를 하는데요. 어, 자꾸 영적 문제 있는 친구들이 연결이 되더래요. 어, 그 친구들한테 답을 주기 시작하니까 계속 더 붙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막 공부에 지장이 올, 올 정도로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안 되겠다. 내가 지금 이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가운데 흑암이 꺾이고 더 이상 그 문제들이 이제 생기지 않는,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과 통하기 시작하니까 주변의 문제들이 정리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인턴십을 해야 되죠? 어, 여러분 분야에 정말로 복음 가진 전문인, 또, 어, 또 이런 영적인 이제 멘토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전문인은 복음 가진 전문인도 만나야 되겠지만은 꼭 복음 가지지 않은 불신자 중에서도 이런 뛰어난 전문인을 여러분들이 만날 필요가 있죠. <clears throat> 그리고 영적 전문인은 누구예요? 이제 영적인 멘토잖아요. 여러분에게 영적으로 지도해 줄 수 있는 목사님이라든지 전도사님이라든지 또 장로님이라든지 또 권사님이라든지 여러분을 다락방을 해주는 사람이라든지, 그죠? 이번 렘넌트 대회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교회를 넘어서 지역별로 어 이 전도 운동을 위해서 팀이 구성이 됐죠. 그래서 어 그런 부분도 이제 중요한 인턴십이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렘넌트가 공부에 대해서 막 고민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 이제 그룹 리더로 하는 그 렘넌트가 이제 아, 그런 부분을 두고 좀 같이 기도하면서 포럼하자 이랬는데 이 그 상대방 렘넌트가 굉장히 힘을 얻더래요. 그러니까 이제 그 렘넌트는 <clears throat> 사실상 공부를 많이 해서 이제 청년인 렘넌트고 지금 잘하는 렘넌트한테는 굉장히 멘토 역할을 해줄 수가 있잖아요. 어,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이제 정보를 또 공유하기도 하죠. 그리고 여러분이 인턴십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 인생의 중요한 어, 방향을 찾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제 여러분 삶에 하나님이 주신 거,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세계복음화 하시는데 그 도구가 되는 그것을 찾는 것이죠. 근데 그거의 배경이 뭐가 돼야 돼요? 이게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소통. 여러분이 붙잡고 있는 정확한 언약 안에서 씨브이디아이피가 나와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에게 분명한 언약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제 우리 교회는 이제 심방을 했어요. 심방을, 교회에서 심방을 했는데 성도님들이 이렇게 이제 목사님이 숙제를 내드렸거든요. 정확하게 언약을 딱 붙잡고 오셨더라고요. 왜 정확한 언약이 중요하냐? 내 능력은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언약이라면은 그 절대 불가능이 가능케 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목사님이 아는 어떤 친구도 어, 알바로 계속 있다가 이 친구가 영적 서밋 타임 가지면서 실제로 그 직장에 어느 정도 좀 높은 위치에까지 한 번에 올라가 버리는 친구도 있었어요. 그거 보면서 아, 근데 그 렘넌트가 그 자리에 가서 또 잘해요, 보니까 또 인정할 만큼. 근데 그런 모든 힘들이 어디서 나오냐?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자, 오늘 생각을 바르게 누려라라는 말씀인데 여러분의 생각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죠. 어, 여러분의 의식, 또 여러분의 정체성, 여러분의 자세, 이런 것들이 여기 나오죠. <coughs> 요즘 정치적으로도 많은 문제가 있지만은 결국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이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느 한편에 치우치지도 않고 언제든지 근본, 기초, 또 이제 기본. 근본은 복음이죠. 기초는 어 이제 자세죠. 낮은 자세로 들어가는 거, 섬기는 거. 기본은 이제 실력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런 걸 가진 사람은 사실상 막 자잘한 거 가지고 막 싸우지 않죠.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갔을 때 주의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굉장한 이런 허풍, 어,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겠죠. 또 어떤 렘넌트는 굉장히 과대망상이 가지고 있어요. 또 오히려 반대로 굉장히 이 낮은 자존감 가진 친구들, 나는 안 된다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요. 이, 이 모든 것들이 다 생각을 잘못한 데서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 가장 먼저는 여러분 인생에 최고가 뭐가 되냐? 복음의 가치와 내 인생의 결론이 돼야 되겠죠. 네. 오늘 읽은 말씀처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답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 여러분 인생의 방향, 목표, 여러분의 전문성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찾는 거예요. 이것이 근본이 돼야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어느 정도까지 돼야 되죠? 내가 성공했는데 성공이 복음에 비하면은 이거 완전 배설물이다. 물론 성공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음을 최고로 여기는 사람의 성공을 사용하셔요. 근데 복음 없는 성공은 반드시 문제가 오죠. 자, 우리 렘넌트들이 또 가져야 될 게 뭐냐? <clears throat> 생각이 또 한쪽에 굉장히 치, 치우치는 렘넌트들도 많은데 객관성, 또 주관성, 또 영성. 굉장한 이제 분별력들이죠. 어, 지난번에 이제 두기고 어떤 렘넌트가 포럼하는 걸 들었는데요. 실제 미국에 굉장히 이렇게 하이 클래스에 있는 그런 대학들에서는 이제 에세이를 제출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나라에서 치면은 이제 그 논술 그런 시험인 거죠. 이제 에세이를 쓰는데 어, 아무리 성적이 높게 나와도 에세이에서 이 사람이 생각이 분명한 명확한 뭔가를 가지고 있느냐, 그걸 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복음에 대한 확실한 가치와 인생의 결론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느 한편에 치우치지 않는 객관성, 주관성, 영성. 요즘 류 목사님께서 뭐라고 그러시죠? 사실, 현실, 사실, 진실, 영적 사실. 이렇게 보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까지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세상에 나가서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랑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with 임마누엘 oneness에서 나오는 뭡니까? 서밋 자세.
서밋 그릇. 이게 뭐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예. 또 어, 풀무불에 우리를 던, 던지실 것이, 던져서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는데 혹시 건지지 아니하실지라도. <clears throat> 뭐 누구 때문에, 이거는 절대로 서밋 자세가 아니죠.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환경 때문에, 또 핑계, 이런 것들은 굉장히 세상에 나갔을 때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누구 때문에, 또 환경, 핑계 이런 거 절대 필요 없어요. 왜냐? 여러분 복음 안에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자녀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세계 살릴 전도자로 하나님이 지금 중요한 훈련을 시키고 계시고 응답의 자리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중요한 응답을 두고 뭘 해야 되냐? 응답이 왔을 때, 또 응답이 안 왔을 때 언제든지 뭐냐? 선한 싸움 해라. 또 살리는 싸움 해라. 또 눈에 보이는 싸움이 아니라 영적 싸움 해라. 우리 렘넌트들은 선한 싸움, 살리는 싸움, 영적 싸움. 그래서 가급적이면 살리고 또 답을 주고 치유하고. 왜냐? 여러분에게는 이게 있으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충분합니다. 완전합니다. 모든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삶의 최상이 이 복음의 가치가 될 때. <clears throat> 왜냐? 여러분들이 아무리 손해를 봐도 누군 분명히 알고 계시냐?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고 움직이고 계셔요. 여러분들이 낮은 자리 갔다고 해서 낮은 자리 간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누명 썼다고 해서 누명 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조금 어, 이 굉장히 힘든 자리에 갔다고 해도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의 시간표를 움직이고 계셔요. 모든 생사화복이 하나님 손에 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렘넌트들은 그래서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 축복된 생각을 해라. 이 축복된 생각을 하는 사람이 바로 어, 축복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축복이 따라오는 사람, 응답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사람. 그러니까 요셉 한 명이 응답받으니까, 요셉이 축복의 사람이 돼버리니까 애굽도 살고 형들도 살고 이스라엘 민족도 살고 주변 나라까지 살게 되잖아요. 한 사람이 살아버리니까, 그렇죠? 한 사람이 이 비밀을 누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하느냐? 아, 형들이 날 판 게 아니고, 아, 지금 내가 사자굴에 들어갔지만 하나님 분명히 알고 계시고, 아, 내가 지금 누명 썼지만 이건 분명히 언약의 여정으로 하나님이 나를 지금 인도하고 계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딜 가든지 꼭 가져야 될 것이 이제 기도 시스템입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여러분들이 중요한 기도 중에 하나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하나님의 언약 붙잡는 겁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말씀부터 정확하게 붙잡아라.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모든 것을 가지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그리고 시간표가 왔을 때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보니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뭐요? 도전해라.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왔으면 도전해라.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말씀 붙잡는 예배. 여러분의 삶이 예배 중심으로, 여러분의 삶이 기도 중심으로, 여러분의 삶이 언약 안에서의 도전으로. 그럼 뭐가 따라옵니까? 어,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믿음, 소망, 사랑이 나오죠. 여러분이 언약 잡고 있는 그 믿음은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요. 믿음의 역사와 또 소망. 여러분 어떤 소망 가지고 살아갑니까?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성, 소망을 가지고 있고 자기의 소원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소망은 뭡니까? 영혼 구원과 세계 복음화잖아요. 이백삼십칠 개 나라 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올 때까지 언약 붙잡고 기다리는 겁니다. 누림. 네. <coughs> 이번 주 핵심 메시지도 나오죠. 네. 영적 서밋이 누릴 세 가지. 첫 번째 뭡니까? 누림. 두 번째 기다림. 세 번째 도전. 그죠? 언약 붙잡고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의 그 보좌 배경, 내게 주신 그리스도 안에서의 신분과 권세, 그거 누리면은요 소망이 보이고 인내하게 되죠. 또 사랑의 수고. 어제 어, 다른 교회 집사님이 우리 교회 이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목사님, 기장 쪽에 지금 제가 어, 중고등 아이들 담당하게 된 렘넌트 리더라고. 그래서 아, 뭐 제가 이제 그 렘넌트 담당하게 우리 교회 어떤 렘넌트를 담당 이렇게 같이 좀 챙기면서 포럼하려고 하는데 목사님 기도해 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해 드리고 어, 그 렘넌트가 어떤지 또 설명을 해, 해드렸어요. 그분이 너무 감사하게 어, 자신 교회, 자신의 교회의 렘넌트가 아니어도 이 렘넌트를 품고 기도하고 중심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자기가 품고 기도하겠다고.
어, 우리 렘넌트들도 역시 언약 붙잡고 또 언약 붙잡고 기다리고 그러한 가운데 여러분보다 못한 또 힘없는 그런 렘넌트들을 살리고, 또 목사님은 주일날 이렇게 힘없는 렘넌트들을 다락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주일날 뭐 밥 먹고 뭐 합니까? 점심 밥 먹고 좀 이렇게 연약한 렘넌트를 챙겨서 다락방도 해주고, 또 오늘 주일 말씀 들었는데 언약 어떻게 붙잡았냐 확인해서 또 언약도 다시 설명해 주기도 하고, 렘넌트 리더들이 그런 걸 해줄 수 있어야 돼요. 교회 안에는 사실 은혜 받는 렘넌트보다 은혜 잘 못 받고 있는 렘넌트가 더 많잖아요. 은혜 받고 있는 렘넌트들이 가서 어떻게 해줘요? 믿음, 소망, 사랑으로 계속 이제 어, oneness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어, 그래서 결국 이게 누구에게 되냐? 결국 이 기도 시스템이 있는 사람에게 예, 이게 가능한 것이죠. 이 응답이 따라온 것이죠. 결론적으로 어, 여러분이 축복의 사람, 축복의 사람이 되는 길은 바로 기도의 사람이 되는 것이다. 기도의 사람. 네. 기도의 사람이 곧 언약의 사람이다. 언약의 사람은 어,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이 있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을 얻는 제일 중요한 이제 기도 시스템이죠. 기도 이십사. 여러분이 이 속에 있는 겁니다. 계속 내 영혼 속에, 여러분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또 하나님의 중요한 기도 제목을 찾고, 지금 우리 교회는 이제 어떤 렘넌트가 월요일마다 강단 메시지를 요약해서 우리 교회 카톡방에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그 렘넌트가 그렇게 하면서 본인 개인이 이제 언약이 확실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말씀을 붙잡았으면은 거기서 내게 하나님이 주신 기도 제목을 붙잡아라. 그리고 이걸 가지고 정시로 기도하면서 삶의 이십사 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제 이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clears throat> 오늘 제목을 잘 기억하시고요. 생각을 바르게 누려라. 언약 안에 있는 생각, 복음 안에 있는 생각으로 어, 살리는 선한 싸움하는 우리 모든 어, 영적 서밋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 안에서 어, 먼저 나를 살리게 하시고 언약 붙잡은 그 언약 붙잡는 그 기도 시스템에 먼저 응답받아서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답을 주며 살리고 선한 싸움하며 또 살리는 싸움에 승리하며 영적 싸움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준비하신 언약의 여정을 가는 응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은 어, 그 어떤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날마다 그리스도를 주인 삼는 기도 이십사의 축복 누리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어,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누리고 기다리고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서밋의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마치겠습니다.